도봉 포커스입니다. 도봉구가 지난 일 일 덕성여대 하나누리관에서 도봉의 오십 년의 역사를 만들어간 구민들과 함께하는 도봉구 출범 오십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기념식에는 구립예술단 공연과 홀로그램 퍼포먼스, 도봉구 출범 오십 주년 기념 영상 상영과 구민 대상 시상, 특별 홍보대사 위촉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도봉구 대표 캐릭터 은봉이 학봉이와 브랜드송 도봉에서 만나요가 공개됐으며 가수 김경호가 직접 브랜드송을 선보였습니다. 이 부는 도봉구 지역예술인 언더독밴드와 오언석 도봉구청장의 공연과 가수 김다현, 송가인의 축하 공연으로 꾸며져 축제에 흥겨움을 더했는데요. 오언석 구청장은 기념사에서 오십 년 동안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모든 도봉구민께 큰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앞으로 늘 현장에 답이 있다는 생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구민과 함께 걸어나가겠다고 말하며 주민 공모를 통해 선정된 오십 주년 기념 새 슬로건 오십 년의 성장, 백 년의 미래, 함께해요 도봉을 발표했습니다.
오십 년의 성장, 백 년의 미래! 도봉! 감사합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